어, 다이나믹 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말 오후인데 1등으로 또 들어와 주셨네요. 아, 처가 갔어요? <laughs> 밥은 어떻게 해먹나요, 그럼? 황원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이네요. 재계약 빛나는 건요, 한글이라 그래요. 제가 영어로 이미지를 떴잖아요. 일본판으로 해서 그래서 한글판으로 하면은 이미지 인식이 제대로 안 돼서 재계약이 안 됩니다. 젓갈의 라면이요. 어우 너무 짜지 않나요? 영어로 서, 언어 설정 바꾸시면은 삑살이안날 거예요. 엄청 짧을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이미지 인식 인식 기반 매크로라 어쩔 수가 없어요. 재계약이 잘 되다가 갑자기 안 되는 건가요? 그건 좀 이상한데요. 무조건 안 돼야 되는데. 한글이면 무조건 안 돼야 돼요. 네 원우님 저는 일본판이잖아요. 그러니까 한글 이미지가 아니라 전 영어 설정으로 해가지고 이미지를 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어 이미지를 인식하는데 그 재계약할 때 영어 길이가 다를 거예요. 텍스트. 그래서 인식을 잘 못하더라고요. 보니까. 전 거기까진 생각을 못했는데 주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그런 어제까지 잘 됐어요? <laughs> 신기하네요. 잘될 리가 없는데. 내 네, 이미지 인식 기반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여섯기 남았.. 여섯경기 남았다고요? 아아아아아 아, 아, 아. 매크로 돌리고 있나보네요 매칭이 또 안되네요 방송키니까 매칭이 안되네요 수비 센스 엄청 올라가는 응공이요? 뚜레, 뚜레 추천드립니다. 뚜레 좋아요. 뚜레 많이 있어요? 어 그래요? 정발에선 뚜레 쓰시는 분한 번도 못 봤는데 많이 쓰시나요? 한 번도 못 봤어요 전 바리오스는 많이 봤는데 무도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우스 데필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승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민은 포스 멘사가 되세요. 저는 옥순이, 수민은 옥순이입니다. 옥순이 정말 짱이에요. 에런이랑 X, X요? 에런이랑 X 그냥 같이 누르면 됩니다. 지금 할게요. 에런이랑 X 누르면 달려가잖아요. 주자마자. 주자마자 달려가죠? 그냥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자기 팀으로 하는 마이클럽이라는 모드예요. 옥순이 무, 무료 조합은 없고요. 저기 PSDB 사이트 가시면은 금방 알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건 헤딩하고 중미 스피드 이성입니다. 그럼 뽑을 수 있어요, 100%. <laughs> 로빈 패스는 세모에요 x 가 아닙니다 x 는이대일 패스에요 아우 엄청 심하네요 렉 정발판 못하겠네요 레이 너무 심해요 여기 너무 심합니다다니엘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말낮에 위닝 못하시나요? <laughs> 지금요? 이 지금, 여기, 아이고 지금, 저 지금, 요요커 요, 커서 이이죠죠 요요요 키키우있있요요 요. 얘랑 수비수 똥 o 키우고 있어요 아우 너무 끊긴다 못할 정도 o 아주 아 육아 아 육아 제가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아기 낳는 게 너무 두려워져요. 점점점점 점점. 뭐 물론 육아로 행복감도 많이 느끼시겠지만 너무 포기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주위 사람들 보면은

ここで蹴口をこれ以上広げないことでしょうね、まだ前半終盤なんでリスクを冒す時間帯でもないですからね。 나이스! 제임스님, 그래서 혼자 살아요? <laughs> 맞아요, 혼자 외로워요. 반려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위닝만으로는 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위닝이 재밌긴 한데. 아우, 너무 끊긴다. 게임할 시간 만드는 게 쉽지 않아요. 아, 이런 말, 이런 걸. 들을수록 진짜 힘듭니다. <목소리도> 딩크적으로 살고 싶어져요. 막. <목소리도> 아우, 너무 심해요. 네. <목소리도> 이이 너무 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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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토스 감독이 사기에요 하하 요새 딩크족 원하는 여성분들 많다고 하는데 저는 만나는 여성분들마다 다 하기를 원하네요 쉽지 않네요

근데 보시면은 만나 보면 다 싱글링 컴 원트 키즈예요. <laughs> 슬퍼요. 와 이걸 막네. 오연 승판이에요. 힘내세요. 오연 승판은 무조건 잡아야 돼요. 아 어리버리 엄청 깝니다 아우 끊겨. 아우 끊겨 아우 저걸 못, 못 넣었네요 아이고 또 막혔어요 아 힘듭니다 이놈의 안테나판

옥순이보다 체감 좋은 선수를 못 봤어요 아직. 아 너무 끊긴다 진짜. 너무 끊겨요 너무. 선제골 나이스 아 이거 위험한데요 너무 아 어, 위험했네요 트레이너 50마리 모았어요 옥순이 대체자 없으면은 무조건 저는 추천드려요 옥순이가 너무 좋아요 옥순이 진짜 좋아요. 제 아. 경기 보시면 옥순이가 다 뺐잖아요. <laughs> 뭐, 근데, 바리오스, 구스타 보이면은, 솔직히 뭐, 없죠. 종결이죠, 뭐. 이 봐요. 옥순이가 다 뺐잖아요. 옥순이가 다 뺐죠, 지금 다 걸리죠, 옥순이한테 몸도 두꺼워갖고 아, 근데 너무 너무 빡세네요, 렉 아, 대성. 아. 버저비터 터집니다. 버저비터 터집니다. 모라탈. 뭐, 심심해? 아, 잠시 전화 좀 할게요. 야, 北사자ん 最後の最後に試合が動きましたいやー本当もう時間がなかったんですけどもね最後まで積極的に攻撃しました、ね 음, 응. 응, 바이바이. 아, 여자친구가 일이 끝났어요. 지금 철야 근무를 했거든요. 야간 근무를 했는데, 지금 끝나서 밥을 먹재요. 그래서 나가봐야 될것 같아요. <laughs> 나가봐야 될것 같습니다. 제 포스 뽑으려고 제가 힘을 꽉 줬어요. 지금 여기, 여기 힘을 꽉 줬습니다. 지금 17,000에 올렸어요. 제가 지금. 근데 16,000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잘 됐으면 좋겠네요 어제 파이팅 스피릿에 16,000을 날려갖고 슬픕니다 이번작 모라타가 너무 안 좋아져서 마티치는 너무 느리고 수미들이 이제 빠르고 좋은 수미들이 많잖아요 마티치처럼 몸도 있는데 스피드도 있고 수비력까지 갖춘 선수들이 많아서 그런 거죠 자 그럼 저는 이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죄송하지만 씻고 나가봐야 될것 같아요 이거 밥 먹고 시간 되면 또 켤게요 자 좋은 주말 보내세요